나 엘씨 넘었나? 일 랩에서 육 초대에 들어와야 되는데 육 초 오, 육 초 팔까지 들어가야 본선 들어가는데 지금 칠 초 들어가고 있거든요. 조금만 밀어놓고 당기면은 되기는 될 거는 같아요. 근데 이제 안정성이 문제지, 안정성이.
회원님 첫 번째 도전. 육 초 칠팔.
일 초 정도 당기긴 했는데 일단 십구 초대에 들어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가 지금 삼 도짜리가 들어가 있어요. 삼 도짜리가. 그래서 그거를 이 도로 바꾸고 요거 고무줄 텐션을 하나 더 늘리니까 언덕을 잡아줍니다. 모터는 좀 더 쓰게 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
님, 김상희님, 오정수님, 이윤성님 다 세 번씩 남으셨고 박형수님은 두 번 남으셨어요.
요거 이 도인데 어차피 지금 기회가 두 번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일 도로 그냥 바꿔버리려고 삼 도에서 일 도로 그냥 확 바꿔버리고 한 번 더 가, 가볼게요. 버튼을 안 눌렀어요. 아, 진짜 기가 막히게 넘어갔는데 무조건 십구 초 때 딱 들어온 거였었는데 버튼을 안 눌렀습니다. 아, 미치겠다 진짜. 일 점 육사 정도 되게 되면 거기서 이제 빼갖고 바로 넘어갈 생각이에요. 여기서 일 초 정도까지는 당겨갖고 요번에 십구 초 때까지는 한번 생각해봤는데 아, 그게 안 되네요. 배터리는 최고로 해서 잘 나왔었는데 모터가 요번에 조금, 아, 아까 한 육백오십까지는 나오는 거 봤는데 텀이 길면서 한 조금 육백이십으로 좀 떨어지더니만 안 들어가네요. 요렇게 해서 저는 거의 본선 진출에는 실패. 아, 너무 빠진다.
이십 초 칠사. 자, 어느덧 아.
아, 나쁘지 않은데, 아, 씨. 아, 지금 좀 올라오는데, 아, 씨. 지금 할걸, 아.